무신사 냄새라는 말 자체가 요새 휘뚤마뚤 진짜 이 제품만, 일단 디자인이 너무 봄에 그냥 레이어드해서 이게 유튜버 깡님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그러고 요렇게 two tuck으로 되어 이것도 핏 나쁘지 않아요. 이 트위드를 샀습니다. 심지어 행사 가서 청바지 연청 연청 약간 툭 걸쳐서 멋스러운 느낌을 내주더라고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뷰티 크리에이터 환희입니다. 안녕. <laughs> 오늘은 진짜 정말 몇 년 만에 찍어보는 패션 하울 영상인데요. 저는 정확하게 막 패션 취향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이것저것 좀 많이 사는 편이거든요. 기본템들도 많고 그냥 제가 예쁘다 하는 그런 옷들도 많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보면서 여러분께 소개드리면서 오늘 무신사 패션 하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즘 제가 인터넷 막 찾아보니까 무신사 냄새라는 키워드가 있더라고요. 무신사 냄새라는 말 자체가 저는 좀 거부감 있게 다가왔거든요. 왜냐면 무신사에서만 쇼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옷을 못 입는 것보다는 무신사 냄새 펄펄 나게 입는 게 낫지 않나? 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같이 얘기도 하고 댓글도 하고 토론도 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아이템은 요 후드티인데요. 예쁘죠? 이 배색이 너무 예쁘죠? 요새 휘뚤마뚤 진짜 이 제품만 입고 다니거든요. 네스티켓 킨썸 후드 제품이고요. 컬러는 총 4가지가 있었는데 사실 버건디가 저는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말고 저는 버건디 컬러를 사려고 했었는데 버건디 컬러가 되게 배송이 오래 걸려서 그냥 빨리 받고 싶어가지고 브라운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공홈에서는 이런 딥한 브라운 컬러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직접 받아보니까 이런 딥한 브라운 컬러에 이런 프린팅 배색이 너무나도 예쁜 후디다. 너무 만족스럽다. 사실 공홈처럼 흐리흐리한 브라운 톤의 컬러였으면은 이 배색이 별로 안 예뻤을 것 같은데 이런 딥한 브라운 컬러에 이런 프린팅 배색이라서 이 컬러감 구성이 사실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핏도 입어보면 너무 무난해서 예쁘고 옷 재질도 자세히 보시면 그렇게 구린 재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대두라서 후드가 달린 이 제품들의 이 모든 옷들을 이 모자가 작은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저 같은 이런 대두 완전 대두, 이런 대두가 들어갈 만한 이 넉넉한 모자 사이즈 핏이 나온다. 요거는 굉장히 제가 만족하면서 요새 그냥 휘뚤마뚤 입고 있는 후드티입니다. 근데 버건디도 하나 장만하고 싶은데 이미 브라운 컬러를 사서 안 살 거예요. <laughs> 네, 다음은 무신사 이렇게 기본 반팔티고요. 얘는 택도 안 뜯었네. 밑에 이렇게 트임이 있는 레이어드 반팔티입니다. 항상 흰색, 검은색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쟁여 놓거든요. 흰색 레이어드 반팔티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너무나도 좋고, 검은색은 그냥 여름에 깔끔하게 무난하게 입기 좋은, 그래서 이 기본 티는 무신사 스탠다드를 이용해주고 있는 편이에요. 거의 이번 영상이 무신사 냄새, 완벽한 그냥 뭐 무신사 냄새 그 자체.
<laughs> 진짜 기본 티, 레이어드 티는 다다익선이기 때문에 무신사에서 쇼핑할 때마다 한두 개씩 계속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기본 티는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입어봤는데 무탠다드가 가장 무난하고 깔끔하고 적당한 수준의 가격 수준이더라고요. 퀄리티에 있어서도 그냥 뭐 꾸준히 입다가 또 교체해서 입기도 나쁘지 않은 그런 퀄리티라서 만족스럽게 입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기본 티 브랜드 있다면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은 기본 티 어디서 쟁이시나요? 그리고 롱 슬리브 제품도 한번 사봤는데 얘도 흰색, 검은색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쟁였고요. 봄이나 정말 초여름까지는 입기 괜찮거든요. 그렇게 두꺼운 재질이 아니라서 무조건 기본템이다. 넘어갈게요. 니트 베스트가 굉장히 좀 저렴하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패턴 있는 니트 베스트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소재가 여름용으로 나온 것 같기는 해요. 빵꾸 뚫린 소재거든요. 여름에 좀 beachwear로 사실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원단이기도 하고, 여름에 그냥 얘를 단독으로 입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은? 그리고 이런 니트 베스트는 봄에 그냥 뭐 셔츠에 레이어드해서 코디를 한다든지, 아까 보여드렸던 롱 슬리브 티셔츠에 그냥 이거 레이어드 하면은 밋밋한 롱 슬리브 위에 약간의 포인트, 약간의 포인트는 아니구나, 많은 <laughs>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래서 얘도 굉장히 잘 입었어요. 예뻐! 만족! <laughs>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인데요. 요런 맨투맨입니다. 그리고 얘는 컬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얘는 약간 연보라빛이 한 5방울 든 그레이 컬러? 얘도 그냥 무난하게 휘뚜루 마뚜루 막 입고 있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Good. <laughs> 다음은 슬랙스입니다. 쫑! 드로우핏 two tuck banding wide 슬랙스인데요. 제가 그냥 슬랙스는 있는데 이런 와이드 슬랙스가 아예 없더라고요. 이것저것 서칭해보다가 이게 유튜버 깡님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믿으면서 구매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예쁘다. 제가 이 제품을 딱 입어봤을 때 그냥 딱 원하던 그 요즘 트렌디한 와이드 핏의 슬랙스에 신발을 딱 신었을 때 신발이 딱 떨어지는 그 기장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허리가 이런 식으로 밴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축성이 굉장히 좋다. 그렇지만 저는 길이에 맞추면 허리가 안 맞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밴딩 처리가 돼 있어도 허리가 맞진 않아서 벨트를 착용하고 이 제품을 입어주고는 있는데, 이 신축성이 밴딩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제품 원단 자체에도 약간의 신축성이 있거든요. 이런 슬랙스에 이런 신축성이 있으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슬랙스는 구김이 가면 정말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애초에 구김이 갈 일이 없어요. 그냥 막 입을 수 있는 슬랙스다. 제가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어서 드로우핏 다른 옷들도 좀 많이 봤는데 생각보다 드로우핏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앞으로 좀 이렇게 눈여겨볼 생각입니다. 이 two tuck banding wide 슬랙스 굉장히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구독자님께서 좀 추천해주신 브랜드인데 트릴리온이라는 브랜드예요. 바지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런 와이드 데님인데 연한 컬러의 브라운 계열의 톤이 약간 감도는 그런 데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은 스티치가 브라운 컬러라서 브라운 컬러의 뭐 상의나 이런 것들 포인트로 매치해서 입어주면 너무나도 예쁜 그런 제품이고, 데님은 사실 여러 가지 컬러가 있을수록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실 기본템이죠. 신발 신었을 때 완전 딱 떨어지는 그 길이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너무 만족스러웠고, 그리고 좀 독특한 걸 하나 사봤어요. 포인트가 이렇게 지글지글 하나 있고요. 여기 지글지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이 단추를 풀었다 여몄다 할 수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핏으로 좀 입을 수 있는 게 너무나도 좋았고, 스티치가 흰색이거든요. 굉장히 이것저것 컬러감에 좀 구애받지 않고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바지 자체가 제 기준에는 굉장히 좀 독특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굉장히 무난무난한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 기준 얘는 굉장히 화려한 그런 아이다. 그래서 그냥 위에 흰색 롱 슬리브 걸쳐주고 신발 그냥 무난한 거 신어주고 바지에만 포인트 주기 나쁘지 않은 그런 데님이다. 왜냐면 핏이 굉장히 독특하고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two tuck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요새 나름 자주 입고 있어요. 예쁘게. 포인트로 입기 너무나도 좋은 아이템이다. 뒤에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 거의 매일 찐템, 데일리 찐템. 얘는 굿라이프 웍스 제품이고요. 여기도 바지 핏이 나쁘지 않고 너무 예쁘고, 이 정도면 요새 그냥 무난한 그런 또 워싱 데님이지 않나. 제가 워싱 데님이 너무 없어가지고 또 구매를 해봤거든요. 자세가 왜 이런지 모르겠네. 이것도 핏 나쁘지 않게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스티치 머스터드 컬러로 되어 있고, 여기도 약간 이런 브라운빛 계열의 워싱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너무 잘 입고 있다. 요새 너무 워싱 데님이 엄청 기본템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워싱 데님 하나만 입어주고 다른 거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깔끔하게만 입어줘도 사실 바지 포인트만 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만족! <laughs> 금방 굿라이프 웍스 제품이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어서 또 굿라이프 웍스, 얘는 약간 좀 후회되긴 합니다. 한 사이즈 줄여서 샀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는 제품이긴 한데 사실 환불하기 너무 귀찮아서 그냥 막 입고 있는데요. 정말 휘뚤마뚤 저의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정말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얘는 계속 입은 것 같아요. 후드 집업 니트인데요. 제가 후드로 된 니트 집업은 처음 사보거든요. 막 입기 너무 좋아요. <laughs> 근데 단점이 있다면 한 가지, 주머니가 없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그냥 막 입기 너무 좋고, 그리고 지퍼도 two-way로 되어 있어서 그냥 나쁘지 않게 또 포인트 주기 좋다. 요새는 이런 집업들이 two-way로 안 되어 있는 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관리만 잘하면 니트 컨디션도 나쁘지 않게 이런 식으로 관리할 수 있다. 그렇게 일어나지 않았어요. 저 진짜 막 입었거든요. 니트는 세탁망에 넣어서 저는 세탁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뭐 딱히 큰 보풀도 없고 이 정도면은 아주 퀄리티 나쁘지 않게 유지를 하고 있다. 근데 얘는 제품 특성상 흐물거리는 그런 니트 제품이거든요. 어깨가 좁아 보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비추하는 아이템이기는 한데 저도 정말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근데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사이즈를 한 사이즈 좀 다운해서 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사실 들기는 합니다. 다음은 제가 망한 아이템인데요. 여러분, 망한 아이템 등장하시겠습니다. 이게 사실 망했다기보다는 사놓고 아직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생각보다 좀 조잡해서. 위켄더스 스트라이프 셔츠인데요. 저 이거 공홈에서 딱 봤을 때 굉장히 조그만한 이 포인트들이 너무 예쁘고 파스텔 파스텔한 느낌이 귀엽게 입기 좋겠다. 약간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워버리면 잘 못 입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적당히 키치한 맛이 있어야지. 굉장히 이게 거의 롯데월드, 안녕하세요 롯데월드입니다. 저는 이렇게 별이 크게 박혀 있을 줄도 <laughs> 사실 몰랐고요. 전체적인 컬러감이 저는 공홈에서 봤을 때 되게 분위기 있고 감성 있는 그런 브랜드의 제품이고 그런 브랜드에서 나온 컬러감이라고 기대를 했는데 직접 받아보고 컬러감이 굉장히 유치뽕짝하구나, 내가 이거를 데일리로 막 입지는 못하겠구나. 지금 날이 좀 더워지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또 뭐 이런 파스텔 톤을 입어볼 만도 하다. 이게 생각보다 비쌌는데 나름 마음 먹고 샀는데 이거 나 이제 내 돈 어쩔 거야. 네, 다음은 요새 저의 문신템 뿅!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저에게도 정보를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던 그런 신발 제품인데요. 아식스 젤 1130 스틸 그레이 컬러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예쁘죠? 너무 예쁘죠? 이 제품은 사실 정 사이즈라서 발볼이 넓으면은 사이즈를 크게 구매하라고 했는데 저는 발볼이 그렇게 넓은 스타일은 아니라서 정 사이즈를 그냥 구매를 했고요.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진짜 요즘 그냥 MZ 되는 거야. MZ, MZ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놀랐던 게 디자인만 예쁜 게 아니라 요 아식스 제품들이 생각보다 이 착화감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요새 되게 편하게 잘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이런 스틸 그레이 제품들, 이런 실버 포인트가 있는 제품들 보면은 이렇게 접히는 이 부분들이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엄청 못생기게 구겨지는 그런 신발들이 보통 대다수거든요. 근데 아식스는 좀 구겨져도 막 그렇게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신발을 그렇게 곱게 신는 편이 아니고 정말 막 신는 편인데도 뭐라 해야 되지? 안 찌그러진다 해야 되나? 또 시원한 컬러고 실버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여름까지 계속 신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이거는 지금 쟁여놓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신발도 다다익선이잖아요. 아마 제가 앞으로 패션하울 하면서 계속 신발을 하나씩 구매를 할 것 같은데 신발 추천도 해주시면 굉장히 무한한 감사를 미리미리 드립니다. <laughs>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옷이라든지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신발이라든지. 자, 그 다음은요. 어머, 제가 무난한 제품들 막 이렇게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무난한 게 아닌 거를 제가 사버렸네요. 왜냐면 저 뷰티 크리에이터라 가지고 행사 갈 때라든지 그럼 또 삐까번쩍 해야 된다라든지 그럴 때 딱 한 번 입었어요. 별로 화려하게 안 느껴지네? 자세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 펄이 보이시나요? 중간중간 이렇게 비닐봉지가 씌워져 있어. 이런 펄 트위드 제품입니다. 얘는 펄이 아닌 제품도 있었고 저처럼 이렇게 펄이 들어간 제품들도 있었는데 트위드 하면 또 펄이 있어야 그 화려한 느낌을 딱 낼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저 이 트위드를 샀습니다. 심지어 행사 가서 너무 잘 입고 왔고 사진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근데 얘는 그래도 한 두세 번 정도는 이제 또 더 입어줘야 뽕을 뽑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좀 꾹꾹꾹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남자 트위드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거 아주 추천드려요. 큰 포인트들 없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싼 맛이 나긴 해요. 그렇게 비싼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근데 뭐 멀리서 보면 그렇게 또 싸 보이진 않습니다. 얘는 기장이 숏 기장으로 나왔어요. 얘를 그냥 위에다가만 입어만 줘도 굉장히 다리가 그렇게 짧아 보이지 않는다. 아시죠? 이런 숏한 핏의 자켓 입어주면은 이 허리 라인부터 딱 커팅을 해주기 때문에 내 다리가 거기까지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넥라인이 좀 많이 파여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더 과감하게 안에 그냥 블랙 나시를 입어주고 얘를 입어줬어요. 여름까지 행사가 있을 때 안에 나시 받쳐 입어주고 얘를 입어줄 것 같아요. Good! 제가 청청 코디 해보고 싶어가지고 무신사 가서 이렇게 두 가지 샀거든요. 청자켓이랑 와이드 팬츠? 이 와이드 데님은 그냥 딱 떨어지는 그런 핏에 무탠다드가 바지는 정말 잘 만들잖아요. 이런 기본템은 한두 개씩 정도 쟁여볼만 하다. 여름까지도 그냥 시원하게 입기 좋기 때문에 쟁이는 거 추천드립니다. 청자켓을 매치를 해줬거든요. 요즘 청자켓도 숏한 기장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숏한 기장은 아니에요. 약간 relaxed한 핏으로 전체적인 느낌도 약간 아방한 느낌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이 제품을 샀습니다. 얘도 너무 잘 입었어요. 근데 청자켓에 그냥 청바지 연청 연청 이렇게 하는 건 좀 너무 밋밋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요거를 걸쳐줬어요. 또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오버핏 자켓? 그냥 자켓을 살까? 이런 오버한 핏의 자켓을 살까 고민을 하다가 여러 가지 활용도를 따져봤을 때 이런 오버한 자켓을 구매를 했고, 핏도 되게 예쁘고 기장감도 딱 적당하게 daddy fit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이런 자켓이 자칫 잘못하면 약간 정장틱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뭔가 좀 약간 멋스러운 그런 느낌. 저 페알못입니다. 약간 툭 걸쳐서 멋스러운 느낌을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코디였다. 안에 좀 그냥 넉넉한 그런 티셔츠 입고 청바지랑 매치해줘도 예쁠 것 같고, 그냥 검은색 나시에다가 얘 그냥 툭 걸쳐줘도 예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daddy fit의 블레이저다. 네, 아무튼 제가 패션 영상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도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여러분들이 의견 댓글로 주시면 다음 그런 패션 영상 때는 좀 더 디벨롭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던져놓고 보는 거야. 나 모르겠어 이제. <laughs> 아무튼 제가 추천드렸던 제품들 여러분들 무신사 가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입고 있는 제품들도 많기 때문에 꼭 참고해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무신사 냄새 펄펄 풍기는 그런 패션 하울이었는데요. 다음 패션 영상도 원하신다면, 원하시려나요?
<laughs> 어이없는 저의 우당탕탕 패션하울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